다양한 한국 제품과 귀국 선물이 가득한 퍼스널 초이스.
댐스터에 가면 즐거운 이유는
넓고 쾌적한 매장, 찾기 편한 퍼스널 초이스가 있기 때문이죠. 쿠쿠, vacuum기, 냉장고, 공기청정기, 안마기, 약탕기, 청심환, 여기에 화장품, 건강식품까지 퍼스널 초이스에 없는 제품은 미국에 없다니까요.
구십사 번 하이웨이에서 일 분 뎀스터길에 있는 퍼스널 초이스 팔사칠 사칠공 공사이일.
신용 있는 영어 연수학교를 찾고 계십니까? 십칠 년 전통의 아이비 칼리지로 오십시오.
아이비 칼리지는 연방정부 인가받은 정식 대학이며 유학생에게 세비스 아이 이십를 발행하고 서울 강남에 지사가 있어 한국에서 유학 비자 취득을 편리하게 도와드립니다.
확실한 영어 실력 향상을 원하십니까? 유치원 영어 교사가 되길 원하십니까? 아이비 칼리지는 육 단계 이에스엘 영어 교육과 함께 캐솔 유치원 영어 교사 양성 프로그램도 제공합니다.
노스웨스턴 대학 교수 출신인 유병택 원장 및 코넬 대학 박사 바마라시 교수 등 우수한 교수진을 자랑하는 아이비에서 꿈을 이루십시오.
우수한 교수진, 알찬 교육을 자랑하는 아이비 칼리지로 유학생들이 몰려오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팔사칠 오육사 일오이오 오육사에 천오백이십오 번 아이비 칼리지.
아이비 칼리지.
네, 모닝쇼 듣고 계십니다. 열 시 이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초대석에는 파독광부협회 유영선 회장 그리고 지-, 김재휘 수석 부회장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김재휘 부회장께서는 사실은, 어, 어제 저희 우리 선관위 일 때문에 오시기도 하셨는데요.
예, 예, 네,
자, 오늘은 우리 파독광부협회, 어, 임원으로 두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우리가 파독광부 하면은 어, 좀 모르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우선 시카고 파독광부협회 현황, 어, 어, 어느 정도 많은 분들이 계신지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우리 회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육십오 년도 정도서부터 독일에서 일로 저 시카고 쪽으로 온 분들이 백이십 명이 한 오 년에 걸쳐서 백이십 명 정도가 시카고 부근으로 오셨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어,
오시자마자 바로 협회가 거의 생성, 형성이 됐습니까?
이 년 후엔가 약 이 년 후에 협회가 형성이 돼가지고
예,
예.
그때 단체로서는 빠른 편이었죠.
그러니까 사실은 시카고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미주 지역의 뉴욕이나 뭐 캐나다 쪽으로도 많은 분들이 가신 걸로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캐나다가 실질적으로 북미주에서는 제일 많이 가 있고, 현재 그때 당시에 캐나다는 저 이민의 문호가 열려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가기가 쉬웠나요, 그쪽이? 그렇군요.
그래서 독일 자체에서 결혼을 하고 간호원들이라 뭐 독일의 현지에서 결혼분들이든지 이런 분들이 에, 짝을 만나가 그 이주를 하게 된 그 캐나다가 제일 많이 이민법 하에서 갔고, 미국은 당시에 이민법이 성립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네. 예. 네네.
그래서 거의 그때 오신 분들은 이민이 아니고 비투라는 저 우리 visitor 방문 비자를 받고 왔습니다.
방문 비자. 예.
그래서 조건이나 뭐든지 캐나다를 비교하면 캐나다는 가자마자 하나의 그, 어, 신분에 대한 어러한 보장이 없고 막바로 직장을 합법적으로 다닐 수 있었지만 우리 저 독일에서 한 파독 산업 전사는 그러한 기회가 없이 어, 자력으로 어려운 행보를 하면서 이민의 첫 길을 그런, 그런 예가 됩니다.
그렇군요. 걱정이 없었군요. 예. 네. 네.
근데 그, 그 이후에 칠십 년도부터는 이제 이민이 허락이 돼가, 아, 그 이후에 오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미국의 이제 캐나다 말고 다음 지역으로 엘에이에 한 이백 명이 있고요.
네.
거기하고 또, 또 뉴욕에 또 한 백 명 정도가 있습니다.
네.
아, 아무래도 시카고는 이제 중서부의 그, 어, 기지적인 그러한 지리적인 여건이, 어, 들어가 있으니까, 어, 여기는 한 백이십 명이 아까 회장님 이야기한 대로 오셨고, 그 중에 한 삼십오 명 정도가 지금 작고를 했습니다.
네. 아,
그것은 우리 숫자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가 조금 넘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그 독일에서 있으면서 지하 천 미터의 그 어려운 막장에 지열에 백 도 이상 되는 그, 어, 직업병이 있고, 어, 호흡이라든지 이런 것이 에어 컨디션이 뭐 지상에서는 관계가 없지만 천 미터 밑에 에어를 뽑아가지고 사람을 호흡하게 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 힘든 그러한 air pressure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 여러 사람의 그 호흡기 질환도 많고, 그렇지만 그걸 다 이제 극복하고 또 지금 이제 칠십오 명이라는 우리의 에, 동지들이 시카고에서 살면서 그 전에 또 백삼십, 백이십 명이 오셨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어, 한국에 초청했다든지 이러한 형제 자매라든지 이런 가족 수를 따지면 시카고에 방대하게 한 오천 명에서 육천 명 사이에 우리 동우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나름의 직업병이 있으셨군요. 예. 네네. 네. 예. 네. 그렇군요.
예.
실제로 독일에서 그렇게 어, 광부로서 노동을 하셨던 분들보다 그 가족들까지 한다면은 그 아주 많은 수가 그 연, 연결 연결해서 이곳에 살고 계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 다른 지역, 사실 엘에이는 워낙 큰 도시다 보니까 한 이백여 명의, 어, 광부 그 협회인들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시카고는 그래도 수는 많지 않지만 활발하게 활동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회장님.
예. 아, 예. 활발하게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우리 말씀 좀 해주세요.
우선 매해 모임 두 차례, 세 차례 모임이 있습니다.
예.
그 모임이 어, 될 때는 물론 협회 저
예.
전화를 미리 드리지만은 모든 회원들이 미리 알아서 참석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네. 예.
그래서 팔십, 구십 퍼센트는 참석을 계속해서 하셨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어,
그분들 중에 자꾸 하신 분들도 계시고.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잡, 잡고 하시고 또 타주로 좀 한 이십 명 정도가 이사도 하시고 그래서 어, 지금 칠십오 명이 회원이 계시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대를 서로 다지면서
예. 네. 계속 꾸준하게 활동을.
네, 꾸준하게 이제 봉사를 많이 하겠다는 그런 각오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요.
예.
네.
지금 계신 분들이 그렇게, 어, 자발적으로 많이 참석을 하신다는 것은 나름대로 옛, 어, 그 고생했던 시절에 어떤 나름대로 전우애 같은 그런 마음들도 있으실
네.
네,
거고.
바로 그 정이
맞습니다.
예.
바로,
아주 끈끈한 정이 계속해서 서로 융화가 잘 되는 거예요.
예. 네.
근데 다른 지역은 좀 넓어서 그런지 그 부분에서는 시카고만 아주 못되는 걸 소식을 듣고 늘, 아유, 그 역시 좀 넓, 그 지역이 넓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시카고만 해도 그래도 지역이 좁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아. 예. 네.
단결이 그래서 다행히 잘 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좋은 사업을 서로 의논해가면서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예. 제가 좀 이따가 여쭤보겠습니다만 사실 이분들이 그 당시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정말 그 원래는 광부들이 아니었던 분들이 독일로 그렇게 어떤 국가 정책으로 가신 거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게 벌써 오십 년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예, 십이월 이십일 날, 우리 십구일이죠.
네.
십이월 십구일 날, 어, 우리가 그 국가에서 주관되어 있는 환송식을 갖고, 어, 우리 백이십사 명이 일 차로 에어프랑스를 타고 독일, 어, 프랑크푸르트에 도착했습니다.
예. 예. 그 당시에 그러면 일 차로 가신, 두 분 다 일 차로 가셨습니까?
저는 일 차가 아니고 저는 사 차, 사진입니다. 일 차 사진입니다.
일 차 사진이면 몇 년에 가셨습니까?
저희. 저는 육십오 년도 삼월 이십구일 날 출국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유영선 회장께서는 그럼
예.
같은 날,
같은 날,
예.
네,
그러면 한국에서는 서로 아시던 분이셨습니까?
우리는 교육을 같이 받았으니까,
아, 교육을 같이 받.
교육받을 때 그때 알았어요.
어, 우리가 소양교육이라든지 정보교육이라든지 또 이제 그 실제적인 이제 탄광에서 일하는 장성에서 그 실무 교육이라든지 또 이런 것을 통해서 어, 그때부터 알았죠.
네. 그렇군요.
예, 어,
그러면은 그 우정이 이게 뭐 세월을 뛰어넘는 우정이군요.
뛰어넘지요.
네.
반세기가 넘었다는 <laughs> 이야기가 되는데, 당시에 그 배경을 이야기하시라고 했는데, 예, 저 천구백육십오 년, 어, 삼 년도부터 출국을 했는데 독일로 어, 육이오가 일어나고 종전이 된 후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육이오가 종전이 됐습니다.
예. 예, 제 역사적인 배경도 좀 알려주십시오. 네. 오, 오십삼 년에.
한국전이 오십삼 년, 예, 아, 죄송합니다.
네. 네.
그런데 십 년 후에 우리가 이제 독일을 가게 됐습니다. 그러면 그 십 년 동안 한국이 어떠한 상태의 경제가 놓여 있다는 거는 뭐 다 짐작이 가겠지만, 예, 단단히 요약한다면 지엔피가 칠십육 불이었고요.
전쟁 이후에 아주 뭐 폐허였죠? 예.
에, 그 서울이든지 지방이든지 거의 산야가 메말랐습니다.
예.
지금은 한국을 방문하면 푸른 산을 보고 여러분이 기뻐하고 동산도 하고 여러 가지의 그 좋은 자연을 느끼겠지만, 그 당시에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지상에서 오 분 후에 상륙을 해가지고 올라가서 보니까 지상 이천 피트에서 그 한국을 볼 때는 다 보입니다. 북한이나.
네네, 네.
그런데 붉으숭이에 똑같은 붉은 흙을 덮어난 나라로 이렇게 보였습니다.
예. 그 전쟁 이후에 그냥 그 폭탄 투하에다가, 예, 벌목에다가,
예, 예. 그, 그 어려, 예, 어려움이 너무 많은 그러한 처참한 삶의 순간, 시간, 시간들을 우리가 다 동족끼리 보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가 전부 학교도 다니고 다 고등교육을 거의 다 받은 사람들인데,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 없었습니다.
예. 네.
직장도 거의 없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전쟁 이후에 아주 어려웠던 시절에 국가에서 어떤 독일의 외자를 유치하면서 우리도 어떤 인력, 특히 간호사와 광부 쪽으로 그쪽에서 필요한 것을 흔히 말하면 요즘으로 얘기하면 스와핑을 한 겁니다.
예, 예, 인력을 하자. 예, 스와핑을 한 거죠.
예, 예.
예, 그거를 이제 우리, 어, 말씀드리자면, 어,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어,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고 난 다음에 삼 년 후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이제 우리가 부흥을 해야 되는 그러한 경제 정책이 있었습니다.
네. 예.
제 거기, 어, 경제개발 어, 오 개년 계획이라고 해서 이걸 사 차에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 오, 이십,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 경제가 매번 해 육 점 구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러한 경제 성장률을 보여서 당시 칠십육 불의 지엔피가 다음에는 성장하고 난 다음에는 만 불이 되고 뭐 지금은 이만 불이 넘고 이러한 그 경제계획의 그 일 차 우리가 선발 대원으로서 해외 출국을 하게 됐고요.
네. 네. 근데 그 당시에는 정말 어느 면으로는 또 다른 전쟁에 나가시는 거나 다름이 없었을 겁니다.
예. 예, 거의 다 우리는 뭐, 어, 젊은 이십 대, 삼십 대였으니까요.
그 당시에 제가 어느 정도 연세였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저는 스물다섯 살이었습니다.
아주 정말 꽃다운 청춘이었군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 그 유영선 회장께서는요, 그 당시에.
예.
네, 스물여덟 살.
그러니까 조금 형이시군요.
예, 거의 저희 연배 형입니다.
<laughs> 예.
어, 그리고 저희 다 그 당시에 군피를, 군, 어, 군대를 나가지 않은 병역 의무를 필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간 사람이 없습니다.
군대 다 다녀오시고.
예.
그러면은 그 전에 광부 일을 하셨던 건 아니었죠?
아니죠. 예.
근데 내가 독일에 가면은 광부 일을 할 것이다라는 걸 알고 가셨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 좀 두렵진 않으셨습니까? 사실 고등교육 다들 받으신 분들이.
어, 두려움도 앞섰지만 두려움보단, 어, 우리 마음에는 어, 기대감이 더 넘치고 새로운 세계로 우리가 갈 수 있다는 것은 당시에 굉장한 축복된 사람만 갈 수 있습니다.
네. 아.
예를 들어서 어, 그 당시에 그 백이십칠 명의 그, 어, 광부를 모집하는데 몇 명이 그때 저 응시를 했냐면 만 오천 명이 왔습니다.
예. 아이고, 경쟁률이.
그러면 백 대 이상의, 백십 대 이상의 백십 대 일로 이렇게 선출이 되는데, 어, 당시 이것은 이제 물론 광산에서 지원한 사람도 있겠지만 거의 다 이제 우리 같은 이런, 어, 비광원들이 이제, 아, 그 지원을 해가지고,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지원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국가에서 대하는 그 시험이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사십 킬로그램 되는 살가마니 안에 모래를 넣고 이걸 들어보라든지 이러한, 어이, 그럼요.
예. 아유, 힘에 대한, 근력에 대한, 예.
그리고 이 저 턱걸이를 열 번 해라든지 역, 어, 신체 검사에서 반 이상이 떨어졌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만큼 우리의 체력이 약했습니다.
아. 그렇죠. 전쟁 이후에 먹을 것도 없었을 텐데.
육이오, 아이, 그럼요. 전쟁고아도 많고 얼마나 어려움이 많으니까 키가 백칠십이면 장신이라고 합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은 뭐 백칠십이면 아주 한국 나라에서는 중형도 안 될 정도고, 어, 거의 다 뭐 백팔십일에, 그리고 먹지 못하고 이러니까 체력의 약해서로 많은 분들이, 예, 떨어졌습니다.
네. 예. <laughs> 평, 평균 이하 주제, 남성으로는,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광산에서 나온 분들도 그러한 체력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었어요.
음. 예.
노동자니까. 그나마 그래도 학교에서 운동하고 좀 태권도 하고 좀 이런 체력을 단련한 사람들은 그걸 다 패스했어요.
네.
그래서 네.
그렇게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이제, 어, 예, 그, 합격을 한 다음에 독일에 가서 보니까 그, 그 새로운 꿈을 찾아서 가셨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네.
사실 한국에서 전쟁 이후에 이 젊은이들이 꿈을 꿀 곳이 너무나 빈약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새로운 세상으로 갔더니 그 세, 그 처음에 생각했던 그런 세상이던가요?
음.
아니면 좀 실망이 있었습니까?
아, 그 실망은 없었고 환희의 나라였습니다.
예. 아,
왜냐하면 독일에 우리가 그 저는 두셀도르프에 내렸는데 낮 세 시 이십 분에 내렸는데 그 지상에서 보는 그 독일의 풍경은 푸른 잔디와 그 아름답게 그냥 바둑판처럼 잘라놓은 그러한 정원 시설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저희들은 처음 놀랐죠.
네. 아름답죠. 아. 그때가 십이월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어, 일 차는 십이월이지만은 저는 삼월 이십구일 날 출국을 했습니다.
아, 예. 막 초봄이었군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름다운 그런 환경에서 좋은 양식의 그러한 스타일의 그 모든 이제 건물 구조라든지 유서 깊은 그러한 그 나라에서 우리가 발을 디뎠다는 그것만으로서 우리는 감사하게 생각했고,
네. 두 분 다 그 당시에 미혼이셨습니까?
예, 저도 미안하시는, 예.
예. 그러면은 독일에 가셔서 신부를 만나신 겁니까?
아닙니다. 저 경우에는 독일이 아니고 한국에서 <laughs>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 예, 예, 네.
아, 다시 한국으로 가신 거였는가?
그리고,
우리, 예, 유영선 회장께서는.
저는 미국에 육십칠 년도에 시카고에 왔거든요.
네.
그때 육십칠 년도에 일 년 동안 그 교회 시카고 제일연합 감리교회가 다운타운 이십이 이스트 이월에 있었어요.
예.
거기서 합숙소에 이제 같이 학생들하고 있었는데요.
네.
우연찮게 그 교인 중에 한 사람이 저보다 한 두 살 아래인 사람이 형, 형 결혼해, 결혼해.
예. <laughs>
음,
자기 직장에 나가는 사람이 좋은 여자가 있는데 그 한국 사람은 그렇게 좋아한대요.
예. 네.
음.
그 만나보라고. 그래서 만났는데 다행히 결혼이 되게 됐습니다. 일 년 교제하다가 네, 그래서 어, 육십구 년도에 정식으로 결혼을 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시카고는 또 이제 어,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게 해준 그런 도시이기도 한데요.
네, 너무나
근데 그 당시에 독일에 가셨던 우리, 어, 많은 분들이 또 그 당시, 그 시에 또 간호사로 파견되어 오신 분들하고 만남이 이루어져서 커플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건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 많지만 짧은 시간에 다 설명은 할 수 없지만은 국가적으로도 지원을 했습니다.
네.
대사관 같은 데서든지 이런 데서 어떠한 행사를 통해서 부를 때는 간호원 도, 어, 강부 이러면 그 외지에서 어, 그 어려움에 그 처해 있고 어, 고독한 삶을 살고 고향을 쳐다보고 있는 <laughs> 입장에 동족의 이성을 만났다는 것은 굉장히 가슴이 설레이는 일이죠.
아, 외로운 상태에서, 예. 네. 그렇죠.
그러다가 서로가 교제가 되고 또 한 친구가 이렇게 에, 어떠한 룸메이트를 알게 되면 그 옆에 룸메이트를 또 소개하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어, 거기에서 많은 그 로맨스와 또 결혼을 골인하는 분들이 있었었고, 예, 예,
또 소개 소개가 되고, 예. 그렇지만은 그런 로맨스도 있지만은 그 당시에 그 참 지하 그 깊은 예, 광- 광산에 들어갔다가 희생을 당하신 분들도 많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건 어려운 참 그건데요.
네.
저희들이 거기에서 장례식도 몇 분 치러주고, 어, 그런 분들이 있을 때마다 저희들은 진짜 눈물이 나고 정말 아, 우리의 이 가난의 극복을 후세에 대물림하지 않겠다는 일념으로서 외국을 나왔는데 우리가 여기서 생명까지 이렇게 에, 희생하면서 희생자나 또한 다리가 절단된다든지 팔이 이렇게 그거 된다든지 이러한 중부상을 입은 분들을 볼 때는 정말 우리의 마음이 참 서글퍼지고 그러한 관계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두 분은 그 당시에 어떤 육체적으로 가장 힘든 게 뭐였습니까?
저
저는 지하 광산에 그 굴진이라고 제일 큰 굴을 파는 거를 했어요.
예.
삽질을 하루에 일곱 시간을 해야 돼요. 한 시간 동안은 화약을 장진하기 위해서 이제 저
아이고.
드릴로.
드릴로 이제 화약 꽂을 자리를 뚫어놔요.
음, 네.
그리고 이제 한 시간 후에 폭발하면은 산더미 같은 그런 돌이 쌓입니다.
그렇죠.
그거를 어, 세 사람이, 네, 독일 사람 한 사람, 토익이 투르카이 사람 한 사람, 저하고 셋이서 일 년 반 동안을 그 삽질을 했어요.
다 실어, 실어내야 되는 거예요. 네. 예.
굉장히 힘든 일이고 저는 들어가기 전까지 기도를 하면 못 들어가요.
아,
아,
저한테 힘을 주십시오. 이거를 삽을 계속해서 삽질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아이고.
그런데 일 년 반을 하는데 다행히 그 주위 같이 하는 분들이 만족해 해요.
음, 열심히 하셨군요.
네, 일 못하면은 같이 조를 이룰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좋은 그 수입도 많았고 그 힘든 일을 했다는 게 지금도 굉장히 어, 자랑스럽습니다.
그러, 아, 그래도 또 저희 입장에서는 저도 이 마음이 짠해지는 이런 느낌을 받는데 우리 그 이국 땅, 우리나라 땅에서 그런 고생했으면 아유, 내 자신의 미래다 하지만 이 이국 땅에서 했을 때는 그 여러 가지가 거기에 다 내재돼 있거든요.
음, 예,
네.
예, 어떤 사고를 당하더라도 내가 이역 만리에서 그 부모 가족들은 다 한국에 있는데 그런 마음이 드셨으면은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그런 가운데 서로가 참 의지가 많이 되셨겠다는.
예.
어, 그렇게 어려움을, 어려운 그 광부 생활을 하시다가 어쩌다가 시카고로 오실 생각을 하셨습니까? 한국으로 다시 고향 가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네, 그, 그래서 처음부터 한국을 떠날 때 우리는 어, 많은 사람들이 꿈이 그랬어요.
네.
더 넓은 나라에 가 살자.
아,
그리고 어려서부터 우리가 미국 사람들의 도움을 육이오를 통해서 많이 받고 유엔의 도움을 받고 그랬으니까 어차피 우리는 어, 한국이 경제도 어렵고 그러니까 이번 독일 가는 길에 거기서 일을 다 마치고 제삼 국 미국으로 가자는 꿈이 구십 퍼센트의 우리 회원들의 꿈이었습니다.
예. 그게 허가가 됐었습니까?
그러니까 안 됐죠.
아,
네, 그래서 어, 물론 끝나고 나서 이제 저 미국 영사관이나 대사관에 가서 사정 얘기를 하고 그러면은 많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찍어주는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안 되는 이유가, 네, 너는 이제 뭐 통장에 돈이 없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못 오다가 다행히 캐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캐나다가 이민 문화가 특히 그 독일에서 이런 분은 무조건 다 받아주셨어요.
네. 허가가 안 돼서. 예. 열려있군요. 어, 예.
그래서 그걸로 다 가고 다행히 그래서 어, 물론 독일에도 많은 회원들이 지금도 그때 같이 간 분들이 살고 계세요.
네네.
그렇지만 캐나다로 제일 많이 가고 여기 미국에도 그렇게 많은 회원들이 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원래 타고나기를 생활력이 강하신 데다가 그 독일에서 그 고생을 하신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이나 캐나다 쪽으로 오셔서도 금방 빨리 이렇게 좀 자리를 잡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네,
예.
그거고.
바로 그렇습니다. 그게 밑거름이 돼가지고 물론 한국에서 군 생활한 것이 큰 도움이 되죠.
네.
그리고 독일 가서 그 일하고 독일 사람들이 그 친절하고 그 우리를 도와주려고 그러는 그 온 독일 국민의 그 감사된 그 감사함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네. 예. 그리고 전쟁까지 겪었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뭐 이제 두려울 게 없는 그
네.
네, 예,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십 년이 흘렀습니다. 지금 오십 년 다들 이제는 연세가 어느 정도 되셨는데요.
예,
이제 이 세, 삼 세들이 그 우리 자녀들이 이 미국 땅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다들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오십 주년 기념을 맞아서 이분들이 독일을 찾는다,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지금, 어, 오십 주년 기념식이 크게 치러진다면서요?
네. 어, 그 독일에서 지금 이제 그 두 가지 큰 행사가 맞물렸습니다. 하나는 어, 우리 저 어, 고종 황제 이십 년에 에, 그 이제 사절단으로 가신 어, 유박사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미국에서 먼저 이 수교를 하고 독일에 가셔가지고 독일 정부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수교를 맺었습니다.
네네. 예. 국교를 맺었군요. 예. 예.
그것이 천팔백팔십삼 년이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오십 주년이 되는, 아, 백삼십 주년이 주년이 되고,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삼 년도 우리 독일에서 일 차 일진이 출발한 날짜가 십이월 이십일인데 그날로 따지면 올해가 오십 주년 독일 경제 수교가 되는 날입니다.
예, 백삼십 주년이죠. 예, 예. 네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행사가 독일에서 지금, 어, 에센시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언제 기념식이?
어, 오월, 어, 이일부터 오월 사일 날까지 우리 행사가, 아, 삼 박 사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두 분은 언제 그러면 독일로 떠나십니까?
어, 우리는 오월 일일 날, 어, 저녁에 출발하게 되면 오월 이일 날 아침 여덟 시에 독일에 도착하게 됩니다.
오월 이일에.
예, 그러면 삼 박 사일 일정을 보내고, 어, 우리는 또 가신 분들이 이것이 황혼기의 마지막 여행이 될 수도 있다.
예.
제이의 고향인 독일을 밟았으니 한번 이걸 다시 보자.
네네.
이란 생각이, 어, 중시, 지배적이라서 우리가 그때 삼 박, 팔 박 구일에 대한 이러한 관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편성해서 한 삼십오 명은, 어, 한 인접 오 개국, 독일국, 독일을 포함해서 관광 여정을 마치고, 어, 오월 십오일 날, 어, 시카고에 도착하는 여정을 잡고 있습니다.
예전에 계시던 그곳에 한 번쯤 더 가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들,
예. 예, 그게 가장 앞선데 저는, 어, 이 차 대회 때도 독일에 갔다 왔지만 제가 마-, 제일 먼저 달려간 곳은 제가 직접 그 천 미터 땅굴을 향해서 타고 내려갔던 그 샤크트라고, 엘리베이터를 독일말로 샤크트라고 하는데 거기 그 타워를 우리가 제일 먼저 가봤습니다.
그 광산에. 예. 네네.
그래가지고 그 지금은 폐광이 됐습니다. 독일이 에너지라든지 이런 것이 대체 에너지로 이제 전환되기 때문에 당시에는 이제 철광이든지 석탄이 주류였기 때문에 폐광된 광산에 에, 이렇게 잠겨 있지만 그 탄차 안에 있는 석탄 이런 거는 기념관에서 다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석탄 내가 하나를 갖고 와서 아직도 우리 집에 책상 위에 <laughs> 놓고 있습니다.
<laughs> 네. 시간이 참 아쉬울 정도로 참 듣고 싶은 이야기도 많고 얼마나 많은 사연들이 있으시겠습니까?
예, 예, 예,
다녀오셔서 그 뒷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저희 모시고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희 초대석에 파독광부협회 유영선 회장 그리고 김재휘 수석부회장 두 분 모셨는데요.
근데,
아쉬운 이야기는 우리 오월에 다녀오셔서 그 뒷이야기를 나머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텔 같은 분위기에 밝고 깨끗한 그로스포인트 요양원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노후를 즐기세요. 한국 음식이 제공되며 가족 같은 분위기로 식사 시간이 즐거운 곳.
한국 간호사와 보조 간호사들이 여러분의 손과 발이 되어드리는 곳. 자체 물리치료실이 있어 재활치료가 가능한 곳. 매일 예배 시간과 주일 미사가 있어 종교 생활이 불편 없는 곳. 교통도 편리한 그로스포인트 요양원으로 오십시오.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한국부 책임자 최경희를 찾아주십시오. 전화번호는 팔사칠 오이구 육천사 번, 팔사칠 오이구 육천사 번입니다.
그로스포인트 요양원은 H마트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사고 당시 당황해서 몰랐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어깨, 허리 아픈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바쁘고 해서 며칠 지나면 나아지겠지 했는데 점점 심해지는걸.
이럴 땐 누굴 찾아가야 하나요?
모르고 방치하기 쉬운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고생하고 계십니까? 올바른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마음 프로스펙에 위치한 풍부한 경력의 교통사고 전문 이창욱 척추신경 전문의에게 전화하십시오. 팔사칠 삼사이 구공삼삼 삼사이 구공.